두려워 마라, 아가야. 바람이 무섭게 불고 빗줄기가 마구간 지붕을 세차게 두들겨대던 밤이었습니다. 엄마 말이 망아지 폴을 낳았습니다. 엄마 말은 막 태어난 망아지를 혀로 핥아주었습니다. 망아지는 가냘픈 다리를 비틀거리며 일어서려고 애를 썼습니다.
엄마, 윙윙거리는 저 소리는 뭐예요?
망아지 폴이 물었습니다. 바람이란다. 엄마 말은 이렇게 말하면서 망아지의 부드러운 목덜미를 콧등으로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바람은 어디에 있어요?
언덕 주위를 돌아다니고 있단다. 엄마 말이 대답했습니다. 나중에 네가 다 자라서 다리가 튼튼해지면 너는 바람과 함께 언덕을 달리게 될 거야.
엄마랑 같이 달리는 거죠?
망아지 폴이 물었습니다. 아니, 그때가 되면 너는 엄마 생각을 하지 않게 될 거야. 엄마 말이 말했습니다. 망아지 폴은 엄마가 한 말이 싫었습니다.
왜 엄마 생각을 하지 않게 되죠?
망아지가 물었습니다. 엄마 말은 숨을 길게 쉬며 길고 검은 갈기를 흔들었습니다. 그때가 되면 엄마가 필요하지 않으니까 그렇지. 자, 아가야, 이제 쉬어라. 질문은 그만하렴.
질문이 뭐예요?
망아지는 이렇게 말하고는 하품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곧 깊이 잠들었습니다.
음...
바람은 계속 불었고 빗줄기는 계속 마구간 지붕을 두들겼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망아지 폴은 다리가 더 길어지고 튼튼해졌습니다. 이제 머리를 들면 마구간의 문 위까지 닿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바깥엔 뭐가 있어요?
망아지 폴이 물었습니다. 들판이란다. 엄마 말이 말했습니다. 곧 엄마랑 같이 들판을 달리게 될 거야.
그건 싫어요.
폴이 뒷걸음질을 치며 말했습니다.
나는 바깥이 싫어요. 난 여기가 좋아요.
망아지 폴의 다리는 점점 더 튼튼해지고 길어졌습니다. 이제 폴은 마구간 문 위로 머리를 내밀어 바깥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망아지는 바깥에 있는 다른 말들을 보았습니다. 발굽이 크고 몸집이 커다란 말도 있었습니다. 갈기가 아주 길지만 덩치는 작은 말도 있었습니다. 밤하늘처럼 털이 새까만 말도 있었고 달빛처럼 하얀 털을 지닌 조랑말도 있었습니다.
저 말들의 엄마는 어디 있어요?
폴이 물었습니다. 여기 이 마구간에도 엄마 말이 있고 다른 마구간에도 엄마 말이 있단다. 엄마 말들은 사람을 태우고 다닌단다. 아가야, 엄마도 얼마 있으면 사람들을 태우러 나갈 거야. 엄마가 나가면 너는 혼자 남아 있어야 해.
안 돼요!
망아지 폴이 돌아서며 소리쳤습니다.
그런 건 생각하기도 싫어요.
날씨가 점점 따뜻해졌습니다. 엄마 말과 망아지 폴은 들판으로 나갔습니다. 둘이서 함께 들판을 뛰어다녔습니다. 날이 어둑어둑해지기 시작하자 폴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엄마, 이제 마구간으로 가야 되지 않아요?
망아지가 물었습니다. 아니야. 밤에도 따뜻하면 우리는 바깥에 있게 되는 거란다.
하지만 지금은 깜깜하잖아요.
아가야, 마구간도 어둡단다. 여기와 똑같이 어두워.
아니, 이만큼 깜깜하지는 않아요.
폴이 말했습니다.
조금만 떨어져도 엄마가 보이지 않는 거려. 나 혼자 있는 것 같아요.
아가야, 보이지는 않아도 엄마는 네 곁에 있단다. 엄마 말이 나지막하게 속삭였습니다. 망아지 폴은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폴이 물었습니다. 바람이란다. 네가 어렸을 때 저 소리를 들었던 기억이 나지 않니?
기억이 나요. 그런데 바람은 어디 있나요?
폴이 말했습니다. 볼 수는 없어도 바람은 저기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어.
꼭 어둠 속에 있는 엄마 같아요.
폴이 속삭였습니다. 어느 날 아침, 폴은 늦잠을 잤습니다. 그 전날 많이 달렸기 때문에 피곤하였습니다. 눈을 뜬 폴은 마구간 안을 두리번거리다가 엄마 말이 울타리 근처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머리에는 고삐가 채워져 있었고 등 위엔 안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엄마는 일하러 간단다. 이제 사람들을 태우러 가는 거야. 엄마 말이 폴에게 말했습니다.
난 누굴 태우나요?
망아지 폴은 신이 나 물었습니다. 넌 아직 어려서 사람을 태울 수 없단다. 엄마 말이 말했습니다. 사람이 내 등에 타면 여린 나뭇가지 같은 내 다리는 버틸 수 없을 거야.
하지만 나는 혼자 남게 되잖아요.
폴이 슬픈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가지 마세요. 나랑 같이 있어요.
엄마 말은 작은 소녀를 등에 태운 채 이렇게 말했습니다. 혼자 있어도 괜찮아. 엄마 생각만 하지는 않을 거야. 망아지 폴은 엄마 말이 소녀를 태우고 멀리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폴은 혼자 남겨졌습니다.
빨리 돌아와야 해요, 엄마.
폴은 슬픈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망아지 폴의 목소리는 언덕에 메아리 쳤습니다. 망아지 폴은 자기가 한 말에 누군가 대답하는 걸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엄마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바람이었습니다. 바람이 폴과 같이 놀기 위해 언덕에서 내려왔습니다. 바람은 망아지의 갈기와 꼬리를 흔들어 주었습니다. 바람이 나무를 스쳐 지나가자 ip사귀가 노래를 불렀습니다. 폴은 바람을 타고 날아온 나비를 쫓아갔습니다. 바람은 기다란 풀 사이로 길을 열어주었고 폴은 그 사이로 달려갔습니다. 바람은 작은 시내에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망아지 폴은 그 시냇물을 마셨습니다. 폴은 뛰고 달렸습니다. 앞발을 들기도 하고 조그맣고 까만 꼬리를 흔들기도 하였습니다. 폴은 아침 내내 바람과 함께 놀았습니다. 폴이 너무 지쳐서 뛰지도 달리지도 못하게 되었을 때 엄마가 돌아왔습니다. 엄마 말은 폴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서 말했습니다. 이제 알겠니? 혼자 있어도 전혀 무섭지 않다는 것을 말이야.
맞아. 나는 엄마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어. 한 번도.
폴은 생각하였습니다.
엄마, 난 혼자 놀지 않았어요. 바람이 함께 놀아주었어요.
망아지 폴이 말했습니다.
그래서 엄마 생각은 한 번도 하지 않았니?
글쎄요. 어쩌면 조금은 했는지도 몰라요.
폴이 말했습니다. 착하구나. 엄마는 말이야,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했단다.